반갑습니다. 지임입니다. 여기는 자이라는 곳이고요. 저는 오늘 여기 자이에서 아리산을 다녀올까 합니다. 제가 일전에 자이역에 도착했을 때 자이라는 도시가 아리산을 가는 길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아리산이 사실 한국인들한테 그렇게 유명한 산은 아닙니다. 한국 사람들은 좀 트레킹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트레킹 코스도 물론 있지만 트레킹에 되게 유명한 산이 아니어가지고 한국인들한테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이 아리산이 대만 사람들이 일출을 보러 가는 그런 명소로 되게 유명하대요. 오늘은 저는 일출을 보러 가는 건 아니고요. 그 일출 일정이 되게 빡세더라고요. 그 일출 보려면 보통 새벽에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숙소도 또 그 주에 잡아야 되고, 그래서 제 대만 여행 모토가 지금 당일치기 여행이거든요. 대만이 땅덩어리가 조금 작다 보니까 근교 여행 같은 경우에는 당일치기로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당일치기로 아리산을 다녀볼까 합니다. 이동해 보시죠. 자, 여기는 지금 아리산 기차역인데 저기 보면 7322 TRA 아리산이라고 적혀 있어요. TRA는 참고로 train station 약자고, 저기 아리산이라고 하는 게 제가 얘기했던 그곳입니다. 오늘은 저는 저 버스를 타고 갈 건 아니고요. 저는 오늘 기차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 9시 아리산으로 출발하는 기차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기차를 타고 이동할 겁니다. 아리산 가시는 분들은 저 버스를 타고 이동해도 상관없어요. 적어도 아리산까지 가거든요. 아리산 셔틀버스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있네. 제가 오늘 타고 갈 기차입니다. 아, 你好. 아, 我是韩国人。
来，是
Go to 아리산.
阿里山，but now here inside platform 1, turn right, Royal Police District.
Yeah. Yeah. Uh-huh. Yeah.
You have a ticket?
How? No, no.
No, but today full, no seat.
Ah, really?
Standing.
Yeah, okay. Standing is okay.
2 hours 30.
Okay, it's okay.
Okay.
<laughs>
Okay, how many people?
Just one.
Also one way?
Yeah, one way. Can I buy a round trip?
One trip?
Yeah. It's back to Chiayi.
Yeah, Chiayi to Fenqiu 11:30.
Yeah.
Come back Fenqiu 2 p.m. 30.
Okay.
Here.
Okay.
So lunch.
Okay.
Your money 9 Chiayi to Fenqiu north.
Uh-huh. Yeah.
Come back window seat.
Okay. Okay. 谢谢.
谢谢。
谢谢谢. <laughs> 티켓은 샀는데 시트가 없대요. 그래서 이 보면 확실히 되게 많이 가는 곳이어서 잘 돼 있네요. 제가 오늘 가는 곳은 펀치우라고 하는 곳입니다. 펀치우라고 하는 곳인데 정확히는 산악마을이에요. 산악마을인데 아리산 중턱에 있는 산악마을이거든요. 오늘은 거기까지 이동할 거고, 원래 거기서 이제 아리산 정상까지 가는 코스도 따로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아까 말했다시피 아리산이 일출 보는 걸로 되게 유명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출 가시는 분들이 대부분 기차를 이용하시고 나머지는 제 일정에는 맞추기 힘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티켓 구매해서 펀치우까지 찍고 펀치우에서 구경하고 다시 여기 자이로 돌아오는 방식으로 여행을 할까 하고요. 9시 출발이네요. 20분밖에 안 남았네요. 바로 가야겠습니다. 자이 기차역은 제가 도착할 때 얘기했듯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크지 않고 저기 사람들 기다리고 있잖아요. 저기가 제가 타는 펀치우 가는 기차가 있는 곳입니다. 근데 이거 제가 기차역에 도착했을 때 미리 예매를 할 걸 그랬네요. 아니, 나는 당연히 평일이라 가지고 그렇게 많이 자리가 당연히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뭐 풀이네요. 이제 상당히 많이 가긴 하나 봐. 그래서 오는 것도 풀일까봐 오는 거는 <laughs> round trip으로 달라고 했습니다. 왕복으로 786인가 들었어요. 얼마였지? 총? 그러면? 786. 800이라고 치고 한 편도에 한 16,000원 정도 되는 금액이긴 하네요. 여기서 이제 타는 겁니다. 아리산 Forest Rail이라고 돼 있죠. 지금 보면 CI가 여기 있고요. 이렇게 쭉 가서 저는 해발 1400에 있는 펀치우까지 갑니다. 그리고 일출을 보시는 분들은 이 위까지 올라가요. 근데 그 기차는 다른 기차예요. 다른 기차. 그 기차는 다른 기차여서 뭐 일출 보러 올라가시는 분들은 아마 다른 방식으로 예매를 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그게 또 인기가 엄청 많다 보니까 며칠 전에 예매를 해야 된대요. 일출 보러 가는 기차도. 오늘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 꽉 찬 거 보니까 다 예매해야 되나 봅니다. 오늘 타고 갈 기차가 도착했네요. 엄청 낡았다. 평일인데도 사람 진짜 많아요. 야, 씨. 이 기차 타는 사람이 이 기차역에 전체 있는 사람보다 많은 것 같은데? 엄청 오래된, 이게 1918년도부터 운행되던 거래요. 일본차라고 적혀있네요. 저는 시트가 없기 때문에 아무데나 들어가도 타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대만이 지진이 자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중단됐었다고 합니다. 운행되는 게. 어차피 서서 타야 되니까 맨 앞으로 갈까요?
엄청 오래된 기차고 엄청 짧은 기차면 한 5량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에 연료 채우는 데까지 하면 한 1, 6량 되는 기차네요. 엄청 짧은. 일단 사람들 탈 때까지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이게 노시니까 입석이잖아요. 그래서 기다렸다가 열차 출발하고 빈자리에 앉아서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엄청 낡은 기차다 보니까 약간 관광 상품으로도 되게 핫하고 그냥 어르신들이 되게 많아요. 한국이랑 공통인 것 같아요. 산에 가시는 분들은 어르신들이 되게 많아요. 출발하네요. 앉아서 가도 될 것 같아요. 사람 오면 자리 주인 오면 앉아서 비켜주고 앉아서 가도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이건 펀치까지는 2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도착하면 한 11시 반 정도 도착한대요. 여기
The train begins from Chiayi Station at an altitude of 30 meters.
우버이츠 봉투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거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이렇게 다 보이는 거는 좋은 봉투로 좀 준비해 주시지.
It ends at Shizilou Station at an altitude of 1,534 meters. Along the way, we will be passing through the following stations: Zhuqi, Zhangnaoliao, Dulishan, Liyuanliao, Xiaoyuping, Shuisheliao, Fenqihu, Duolin, and Shizilou.
저거를 준비해야 될 정도로 저희들 가만히 있어요. 엄청 흔들려, 엄청 흔들려. 앞에
本 日は阿里山林業鉄道をご利用いただき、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사람들 흔들리는 거 봐. 방송이 일본어 방송이 나오나?
当列 車は標高30メートルの嘉義駅 から標高1500カリ、10キロの順に停まります。
한국어는 나오나? 아쉽게도 한국어 방송은 안 나오네요.
发现了大面积的森林，因此开始规划采伐计划、相关设施以及负责车 辆维修调度等。
2시간 반 걸릴만 하죠. 멈추는 것도 많고 기차도 이렇게 느릿느릿하게 가다 보니까.
1912年，阿里山林业铁路正式。
참고로 일본어 방송이 나오잖아요.
駅の機能を果たしてい ただけでなく、嘉義駅と東西の拠 点としてなされていたところです。
일본어 방송이 왜 나오냐면 대만이 일본색이 진해서 일 수도 있습니다.
北門駅と嘉義駅の中間には広大な面積の木材専用地があり、沿線に営林所、貯木地、製材所な どの伐採業 関連の施設があり ました。
하지만 이 기차가 일본의 산악기차랑 자매결연을 만드는 기차래요. 그래서 일본어에 대한 방송이 나오는 거예요. 일본에서 되게 유명한 기차인 것 같더라고요.
また、列車の車両のメンテナンス と手配を行う北門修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이게 원래는 산악에 있던 기차잖아요. 그래서 목재하고 석탄 나르던 기차래요. 그런 물자를 나르던 기차라고 합니다. 이게 또 일본 그 치하 시대 때 건설된 기차여가지고 되게 특이하죠. 대만하고 우리나라하고 되게 비슷한 역사를 가졌는데 우리나라는 일본 되게 싫어하고 대만은 좀 일본의 친화적인 그런 느낌이잖아요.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야, 풍경이 무슨 태국 난 같아요.
下一站竹崎。
Next station, Zhuqi.
竹崎 车站，海 拔127公尺。
야, 이거 링치 있는 것도 똑같아.
竹崎车 站为一处 木造车站。
야, 씨, 이거 동남아네 진짜 완전히.
写真撮影 がお好きな方は、お時間がありました ら、ぜぜひ一度訪れてみてください。
뭔가 느낌이 일본 같다. 되게 일본 같아요. 뭔가 느낌이 일본 같아. 역에 도착했습니다. 되게 시골역인데도 확실히 이게 관광 상품이다 보니까 잘 가꿔져 있는 느낌이. 자, 이제 완전 산으로 들어갑니다. 완전 산이에요, 완전 산. 저는 이렇게 앉아서 가고 있습니다. 입석을 구매했는데도 자리가 있네요. 아침에 와가지고 이 기차 타고 가면서 잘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 생각 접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흔들려서 진짜 못 자요. 이게 제가 일부러 흔드는 게 아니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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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흔들려. 이거 사람들 흔들리는 거 봐. 이거 봐요. 오. 와, 너무 흔들린다 진짜. 이거 통하는 사람 많겠는데? 아, 저번에 산 거 멀미는 안 해가지고. 와, 미쳤어 이 기차. 대박이다. 잘 탔다 진짜. 잘 탔어.
下一站樟脑寮。
Next station, Zhangnaoliao.
次は樟脳寮、樟脳寮です。を樟脳寮と言いました。おそらくのでしょう。しかし、林業鉄道が開通したそばに数本のクスノキが植えられていますが、それは後に樟脳駅の駅長
이 기차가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정차를 지금 이렇게 했어요. 등산하시는 분들은 역마다 하나씩 이렇게 가시나 봅니다. 역 하나에 전역에서 타서 여기 역까지는 기차 타고 이동하고 그런 식으로 트레킹 하시는 분들 많은가 봐요. 와, 씨. 와, 씨, 고도가 높아지니까 안개 봐요. 지금 귀가 먹먹해. 펀치유역에 도착했습니다. 사람들이 다 여기서 많이 내리네요. 고산마을 펀치유에 도착했네요. 이야, 씨.
十字路站的列车，各位旅客依序上车，祝您旅途愉快。
시원한데요? 해도 안 떠있고. 와, 안개 봐.
Ladies and gentlemen, The train at the platform is bound.
기차는 빠져나갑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3시간 정도를 보내면 돼요. 이게 되게 작은 마을이더라고요. 마을을 조금 돌아볼까요? 여기가 꽤 유명한 관광지다 보니까 거의 관광화돼 있는 것 같아요. 뭐야, 세븐일레븐이 있네요. 역시 대만은 뭐든지 잘 돼 있어. 확실히 잘 돼 있어. 잘 돼 있어.
出发前先打果汁哦，柠檬阿姨。
그리고 대만이 그게 되게 잘 돼 있어요. 그 아침에 철도 타면 와사비가 있네요. 생와사비가. 그냥 아침에 철도를 타면 철도 도시락을 살 수가 있습니다. 대만이. 아침에 그래서 출퇴근 철도로 하시는 분들이 철도 도시락을 구매해서 먹곤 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유명해요. 되게 저렴하고 되게 맛있는 걸로 되게 유명해서 되게 많이 찾더라고요. 여기도 그 철도 도시락이 있습니다. 여기도. 그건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도시락집인 것 같은데요, 보니까. 되게 오래된 집인가 보다. 사람 많은 거 보니까. 이따 먹고 지금은 조금 돌아다녀 봅시다. 시간이 넉넉해요. 어차피 한 3시간 정도 <laughs> 돌아다녀야 돼가지고. 야, 씨, 여기 내려갔다가 또 어떻게 올라오냐? <laughs> 여기 경사가 어마어마해요, 지금. 지금 경사가 한적한 시골 마을이네요. 아, 그리고 대만하고 중국 이쪽이 연근을 엄청 많이 먹더라고요. 연근이래, 연근이래. 죽순. 죽순을 엄청 많이 먹는데 그 죽순 그 특유의 향이 있어요. 약간 뭐라고 해야지? 쿰쿰한 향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저한테 안 맞더라고. 또 제 입맛에 안 맞아요. 그 향하고 그 맛이 제 입맛에 안 맞더라고. 뭐 주면 먹긴 하는데 굳이 사서도 먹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기 그 냄새가 좀 많이 나네요. 그 죽순 향이. 이게 대나무 숲이 많으니까 여기도 약간 죽순 그 재배하는 그런 포인트인가 본데요. 크게 구경할 거리는 없어요. 약간 산에 오는 느낌을 낸다? 그리고 산으로 올라오는 기차를 탄다? 그런 느낌의 여행지입니다. 그냥 뭐, 그 정도예요. 약간 감성 여행지, 감성 여행지.
你好，哎，黑芝麻软的哦，要不要吃看看？
你好。
补充钙质一级棒，来，看吗？哎，小朋友、老人家都吃很棒。黑芝麻糕嫩的，Sesame，Sesame，peanut，嘿，peanut，sesame，你好，红毛利，嘿，sesame，一包这样150，
Peanut. 谢谢。
好，Thank you。黑芝麻糕、花生软包嫩的。
지금 위치가 여긴데 이렇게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나 봐요. 이렇게 가봅시다. 이렇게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올라갑시다. 이쪽으로. 울창하다 진짜. 해도 안 떠가지고 더 어두운 것 같아. 현재 위치 이렇게 올라가나 봐요. 이렇게 고산지대긴 한가 봐요. 숨쉬기 빡세네. 여기가 소백산? 소백산이 얼마죠? 한 1600대나? 여튼 그 정도 고지에 위치한 고산 마을입니다. 여기 뭔데 사람이 이렇게 많아? 도넛이네. 하나 사서 먹을까요? 25원. 이걸. 谢谢. 도넛이면 도넛. 방금 만든 거야. 방금 만든 도넛. 아, 힘들어. 개 힘들어. 이게 경사도 높은데 고산지대니까 숨쉬기도 힘들고. 이거 맛있습니다, 생각보다. 25원. 하나에 1,000원? 솔직히 양에 비하면 좀 비싼 것 같긴 한데 맛있어 근데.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지 알겠다. 와, 진짜 이쁘다 저거. 반대쪽에 해 뜨기 시작하니까 안개 거치면서 해 뜨니까 진짜 완전 영화 장면 같네. 저희가 왔던 기차로입니다. 엄청 좁죠? 그만큼 기차도 엄청 작아요.
60년 전통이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저도 먹고 갈까요, 여기서? 다 여기서 드시는 것 같은데 보니까. 사서 밖에서 먹을까? 이게 원래는 여기서 만들어가지고 저기 열차가 도착하면 열차에 가서 이렇게 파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철도기차 도시락이었는데 지금 이제 관광지가 되면서 가서 파실 필요가 없이 관광객들이 와서 사 먹고 가는 거죠. 아니 근데 여기 한글로 써져 있네. 죽순탕, 야채 도시락, 포크립 도시락, 돼지고기 조림 도시락, 닭다리 도시락,
来一个外带的哈，好，好，chicken，好，我 pork，please OK，好，bamboo soup，好，乌龙 tea，乌龙 tea，OK，乌龙 tea 或者是那个Jollibee，
포크, 야, 오케이, 우롱티, 야, 야, 오케이,
啊，乌龙 tea，乌龙tea，OK，好，130，好。
우롱티, 야. 이게 그 파시던 모습인가 봐요. 이렇게 도시락 이렇게 해가지고 꼬마애들 학교 가면서 먹고 그랬나 보네. 도시락이 나왔습니다. 나물에 혹은 단무지 같은 거에 소세지, 계란. 알찬데요, 구성은? 돼지갈비입니다, 돼지갈비. 이거는 우롱티. 우롱티는 별건 없네요. 그냥 티백 해가지고 주시는 거네. 이거 맛이 호박줄기 같은데요? 아닌가? 죽순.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무 같은 거 같고. 죽순. 죽순을 항상 먹더라고요. 거의 국민 반찬이에요. 국민 반찬. 이게 뭐지? 뭐지? 맛은 되게 달달 짭짤한데 식감은 약간 오징어 같고, 오징어 말린 거. 그냥 무난합니다. 와, 맛있다 이건 아니에요. 그냥 무난한데요? 이거 우롱티 25원이라고 써있는데 여기서 샀더니 30원 받았네. 저쪽 가게에서 가져오셨거든요? 아니 이거 유통비를 이렇게 해요.
他的名字叫，他的名字。
오.
얼추 구경도 끝났고요. 한 1시간 정도 남았네요. 기차 오기 전까지. 기차 올 때까지 좀 쉬어야겠습니다. 여기 뭐 넉넉히 한 2시간? 2시간 반 정도면 충분히 다 돌아볼 수 있을 만한 작은 그런 마을이에요. 와, 기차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비 엄청 오네요. 비가 한바탕 내렸더니 또 안개가 자욱하게 꼈습니다. 사람들 저기 기차 사진 찍으려고 다 대기하고 있어요. 나도 찍어야지. 이게 이제 제가 타고 왔던 그 기차입니다. 그리고 요걸 타고 다시 돌아가는 거죠. 5번에 13. 이야, 근데 비 한 번 오니까 이게 안개가 쫙 내려오네. 올 때는 혹시나 타시는 분 있을까봐 못 잤거든요. 갈 때는 좀 자야겠어요. 잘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기차 타니까 또 비가 엄청 쏟아지네요. 딱 시간 맞춰서 구경 잘했다 진짜. <laughs> 후. 자, 이렇게 긴 여정을 끝내고 다시 자이로 돌아왔습니다. 귀가 아직도 먹먹하네. 아우, 지금 감기운 있어가지고 이퀄라이징도 안 돼. <laughs> 아무튼 저는 오늘 자이로 잘 돌아왔고요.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어느 여행지를 가도 되게 가까워서 당일치기 여행이 가능한 그런 게 진짜 조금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시간은 조금 촉박할 수 있는데 여행 시간만 잘 잡으면 당일치기 여행이 다 되더라고요. 저는 약간 그게 좀 대만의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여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에 뵐 수 있으면 뵙도록 합시다. 그만요.